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반건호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약에 대해서 걱정하는 분들이 부작용을 굉장히 두려워하는데, 어떤 약물이든지 부작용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식약처에서는 모든 약물을 분류할 때 특히 마약류 관리법에 해당하는 물질을 엄격하게 관리하는데, 이 마약류법에 포함되는 물질은 마약, 그리고 향정신성 의약품이 있는데, 흔히 이제 우리가 마약이라고 하는 아편이나 코카인 같은 심각한 금지 물질이 있고, 향정신성 의약품은 실제로 의료계에서 치료약으로 많이 사용하는 물질인데 오남용 우려 때문에 마약류에 포함을 시켜서 관리합니다. ADHD 치료제 중에 메칠페니데이트 같은 중추신경 활성화 약물들이 향정신성 의약품에 포함이 됩니다. 즉 제대로 처방을 받고 잘 사용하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이제 오남용이라든가 이런 잘못 사용되는 거에 대해서 관리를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중추신경 활성화 약물들의 특징은 식욕 감소, 수면장애, 심계항진 같은 흔한 부작용이 있고, 대개 이런 부작용들은 약물을 복용하는 시간대를 아침으로 조절해서 사용하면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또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 문제나 혈압이 다소 높아지는 문제가 있는데, 이런 경우도 용량을 조절한다든가 아니면 아토목세틴 같은 그런 비중추신경 활성화 약물하고 함께 사용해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아토목세틴은 식욕 저하나 복통, 드물게 졸림 등이 나타나기도 하는데, 이런 부작용들은 약물을 처음 사용하는 초기 단계에서 좀 나타날 수 있고, 이런 부작용들 때문에 약물을 사용하지 못할 정도까지 심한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치료를 받는 분들이 사실은 가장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이렇게 ADHD 치료를 받으면 다 깨끗하게 낫느냐 하는 건데, 저희가 보는 모든 병들이 치료 목표를 조금씩 다르게 잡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완치, 근치, 치유 이런 말들을 쓰는데, 완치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뼈가 부러졌을 때 그 볼트를 박고 기부스를 해놓으면 일정 기간이 지나면 좋아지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 완치입니다. 한데 문제는 뼈 부러지는 게 다음에 또 부러질 수도 있죠. 그래서 병의 원인을 뿌리째 뽑지 못하는데, 흔히 우리가 맹장염, 맹장염 하는 게 이제 충수돌기에 생기는 염증인데, 우리가 이제 그런 수술을 통해서 충수돌기를 잘라내죠. 그러면 한번 수술을 하고 나면 평생 다시 충수돌기염이 생길 이유가 없죠. 그런 게 이제 근치고요. 우리가 지금 장기적으로 오랫동안 지속되는 고혈압이나 당뇨라든가 에이즈 같은 경우는 치유라는 말을 씁니다. 왜냐하면 완치나 근치처럼 그런 원인적인 제거를 할 수 있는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그 당뇨도 그렇고 시력이 나빠서 우리가 안경 쓰는 경우도 그렇고, 그 문제가 되는 부분을 개선을 하면 우리가 평생 사는데 문제가 될 건 없죠. ADHD의 치료 목표는 치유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완치가 되지 않고 오랫동안 치료하게 되는데, 그러면 약을 쓰면 언제까지 먹느냐 하는 게 가장 궁금한 또 질문 중에 하나고, 또 대답하기 가장 어려운 질문 중에 하나죠. 또 특히 ADHD는 어릴 때 시작되는 경우가 많아서 이제 어른이 되고 나서도 계속되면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죠.
대개 1년, 2년, 3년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데, 이런 약물 반응이나 또 환자 개인의 어떤 상황에 따라서 치료 기간은 차이가 굉장히 많이 됩니다. 하지만 약물 사용 후에 문제 행동이나 또 직장 또는 가정에서의 생활이 개선된다면 유지 치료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또 환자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약을 쓰다가 약을 끊으면 흔히 말하는 금단 증상이 생기지 않느냐 하는 것인데, 금단 증상은 없습니다. 또 환자분들 중에 굉장히 예리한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약을 끊으면 증상이 그대로 남는다는데 그러면 치료 효과가 전혀 없는 거 아니냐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치료 효과가 없다기보다는 약을 복용하는 동안 분명히 개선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치료 목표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근치나 완치가 아니고 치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인 환자분들한테 약 말고 다른 약들, 우울증이나 아니면 불안장애 약들을 같이 쓰는 경우가 꽤 있는데, 아이들하고 성인 환자의 가장 큰 차이 중에 하나라고 보는데, 아이들 같은 경우는 ADHD면 ADHD, 그리고 틱이나 학습장애 같은 일부 문제가 생길 수 있지만 ADHD 약물만을 투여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성인 같은 경우는 성인이 되는 과정 동안에 여러 가지 다른 문제들이 생길 확률이 많습니다. 흔히 담배나 술 중독 같은 문제, 그리고 성격의 문제, 그리고 우울증 같은 문제도 생길 수가 있고요. 또 ADHD가 적절하게 조절이 안 될 경우에 어떤 식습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문제가 생겨서 중년이 지나면은 비만이라든가 고혈압 같은 성인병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공존장애를 같이 치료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치료약물 이외에 다른 약들을 투여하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이처럼 성인 환자분들의 치료는 아이들하고 좀 다르게 여러 영역의 부분에 개선을 목표로 하죠. 대인관계라든가 직장생활, 또 가정생활, 그리고 자기 기능상의 문제들을 개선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약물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약물만으로 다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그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각각 인지행동치료나 또는 맞춤형 치료를 병행하는 게 필요합니다. 오늘 제 강의를 들으시면서 ADHD 약물에 대한 여러 가지 오해나 두려움들이 일부라도 해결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